에덴필드였다. 그러하다. 괜찮습니다. 괜찮아. 잘 될 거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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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맛있겠다. 이 친구들. 맛있게. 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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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아. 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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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아. 너만 스피드 빨라? 나도 스피드 빨라. 후레쉬 안 맞지? <laughs> 아니, 방향이 예초부터 이상한데? 정신 차려, 이 친구야. 아, 잠깐만. 나 이것 좀 먹어야겠다. 원거리 좀 써야 되겠어. 벌써 정전 폭발이 되네요. Wow, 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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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 자, 이쪽에 두 명. 한 대. 두 대. 뭐야? 와, 뭐 인코스 미쳤는데? 이게 내려지네? 안 내려질 줄 알았는데. 여기 갈 데 없잖아, 여기? 몸밤이 없네? 오케이. 안녕. 이런 알고 알고 있었지. 런지.
곧 전기 되겠는데요? 일단 이거 부셔놓고. 여기 있네? 얘 뭐야? 맞아주러 오는데요? 저는 아무나 다 잡습니다. 가리지 않습니다. 거기엔 판자가 없습니다. 아오지 못 가나? 아오지는 안 되나 봐요. 아오지도 됐으면 완전 사기였긴 하다. <laughs> 와, 와, 세시폭 너무 좋은데요? 계속 오라가 보이니까 뭔가 그거 연기 파트너 보는 기분? 아, 판자 빼면 좋지. 멀리 안 가는데? 너 이제 판자 없잖아. 그치, 그치? 맞지, 맞지? 아, 저 장수할 예정. 아, 좋습니다. 장수 좋지. 쟤 나보고 있었나 보다. 바라보지 마, 베이비. 뭐야? 뭐 이상한 소리 들리나 했더니 거기서 나오시면 어떡합니까? 대화 없으실 것 같아요. 뒤를 안 보시더라고요. 나나나나나나나 딴딴따르르따따따. 야, 이거는 너무 너무 소리를 지르는 진짜 연기 파트너 있는 거 아니에요? 여기 있다. 얘 잡읍시다, 얘. 예예, 부르셨습니까? 부르셔서 왔어, 예. 일단 안 돼?
애들 소리 지르느라 발전기를 못 돌리는데요, 여러분? 너무 유쾌하시잖아. 아, 그니까요. 환호성이 미쳤어. 정말 미쳤어. 어디 가세요? 어디? 어디 가시게? <laughs> 멀리 가지 말기. 우리 사이좋게 지내기. 얘 니아네? 니아짱. 야, 이거 그것보다 훨배 좋은데? 색적이 미쳤는데요? 너무 좋아. 멈칫하시면 걸립니다. 그러하다. 야, 완전 빨라. <laughs> 일렉트릭 쇼크도 엄청 빠르고 애들 잡는 것도 엄청 빨라서 너무 좋은데요? 까꿍. 너가 다가오길 기다렸지. 왜 이렇게 잔인하냐고요? 그동안 제가 당한 생존자의 서름을 지금 살인마로 푸는 중이랄까요? 전 그래도 터널링은 안 하잖아요. 헤헤. 나만 바라봐. 여기 있다. 아니, 뭐 하냐고. <laughs> 아, 귀여워. 에이, 에이, 걸. 환자, 안 돼, 안 돼. 오, 인기 잘 도는데. 이번은 안 될걸? 안에 한 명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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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뚜뚜뚜루루뚜루뚜, 뚜뚜뚜루루뚜뚜. 박자 틀리셨어요. 날 따라 해봐요. 이렇게, 에이.
맞아요. 하루 종일 얼마나 죽었는지 몰라요. 너무 서럽잖아요. 눈물이 내 앞에 말이야. 막어. 어, 즉처다, 즉처. 와, 즉처 보자, 여러분. 자, 너는 명당에 내려줄게. 잠깐만. 나 즉처 보고 싶거든. 가자! 히히히히히. 무자비한 살인마. 히히히히히. 원래 시큼해서 티도 안 났대. <laughs> 아이, 그럴 수도 있지요. 아니, 얘 왜 이렇게 갖고 왔지? 친구야, 상자깡 하려고 갖고 왔어. 근데 왜 그건 안 갖고 오고?